하루에 열 시간 이상을 작업실과 집에서 편집 작업으로 보내는 우리 부부. 이미 다른 패드도 있지만 컴과 직접 연결해서 효율적이게 맥과 윈도우에서 쓸 수 있는 태블릿을 찾던 중에 전 세계에서 사랑받는 와콤 펜타블렛 인튜어스 프로를 발견했습니다. 구성품은 케이블, 펜 거치대, 그리고 새로운 와콤의 프로펜 투가 있는데요. 프로펜 투는 향상된 정확도, 끊김없는 인식속도, 세밀한 필압 감지 기능부도 보다 섬세한 표현이 가능해졌습니다. 거치대는 펜심 보관 및 펜심 제거가 가능하고요. 펜심도 열 개나, 그리고 케이블과 블루투스 연결이 둘 다 가능합니다. 그리고 여덟 개의 익스프레스 키와 터치링에 사용자 설정 단축키 입력을 하면 보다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정말 장점이 많은 제품인데요. 제가 정말 마음에 들었던 거는 유에스비 연결과 블루투스 무선 연결 모두 지원 가능하다는 거, 맥과 윈도우 모두 사용 가능하다는 게 정말 좋았습니다. 지금 와콤몰에서 신규 가입 시에 오 퍼센트 즉석 할인 가능한 쿠폰을 제공하니 어서 와콤몰로 고고해보세요.